폴 피어스. 네, 지금 오, 마지막에 조단입니다. 마지막에 조단이면 또 insert겠죠? 번쩍번쩍한 거. 번쩍번쩍한 조단 또 나왔어요. 못 본 척하고 해볼까요 한번? <laughs> 어이구 어이구, 죄송합니다. 못 본 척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대됩니다. 록 런리, 록 런리 선수. 조단의 한때 동료였죠. 제말 모시반 넘어갑니다. 찰스 오클리. 누구예요? 덕 노비스키. 덕 노비스키 정도면 thank you. 네, 갑니다. 옆으로. 덕 노비스키는 옆으로. 네, 제이슨 테리 루키인데 아시나요? <laughs> 자, auto 한번 뜨고 소리 지르고 기절 한번 합시다 오늘. 야, 이 뭐야? 실버 Spotlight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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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률 높은 건데요. 이거 여기 진짜 auto는 아닌데 이렇게 그 실버 signature라고 이제 auto 있는 건데 안타깝네. 아, 이거 확률 높은 건데 선수를 못 들었어요. 로드니 로저스. 네, 로드니 로저스 선수인데 그래도 요거는 sleeve 씌워드리겠습니다. 네, 번쩍번쩍한 건데요. 마이클 조단. 우와, 이거 뭐 카드 예뻐요. 우와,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네, 이거 인, insert입니다. Silver signature insert고요. 이야, 카드 이거 뭐예요 이거? 엠제이 나인 insert인데요. 상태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아까 앞 카드랑 붙지 않았어요. 맨 뒤에 있어서 리, 엣지 리스크가 있는데 엣지도 괜찮아요. 와, 축하드립니다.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요걸 이제 모셔야 되겠네요. 엠제이 exclusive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카드인지 몰랐어요. 아, 엠브이피 요 박스 재밌네요. 조단이 많이 나오니까 기본적으로. 자, 이제 몇 개 남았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아직 절반 남았습니다. 계속 틀어봅시다. Go go go! 이동직님 혹시 식사하러 가셨나요? <laughs> 박부는 맡겨, 맡겨두고. 찰스 오클리, 디, 디, 맨, 아, 이건, 이 팩은 insert 없는 것 같아요. 엠제이, thank you.
오, 코비, 코비! 아니, 아니네. <laughs> 샤킬 오닐 나왔습니다. 샤킬 오닐. 아, 코비 진짜 안 나오네요. 샤킬 오닐 선수 나왔습니다. 뿜! Thank you. 빈스 카터, 빈스 카터. 추억의 선수들 많이 나오네요. Thank you. 뿜. 네, 또 루키인데 모르겠어요. 구구 루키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뭐 이게 화면상으로도 보이시겠지만 노-, 노랗게 뜨지도 않았고 괜찮습니다. 래리 존슨. 아, 제가 래리 존슨 스코리 킹스를 뽑았죠. 눈물이 납니다. 찰스 오클리. 아, 이번 팩은 좀 심심했어요. 좀 망팩이네. 이렇게 망팩이 꼭 한 개씩 있어. 자, 다음 팩 가봅시다. 아, 마지막에 패트릭 유잉이네요. 아, 네. Hall of Fame 선수들이 루키 시즌을 제외하고는 가격이 크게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근데 뭐 고확률 insert로 나와주면은 가격은 뭐 괜찮은데 사실 진짜 조던 아니면 소리 지를 만큼 안 됩니다. <laughs> 엠제이 exclusive. 이걸 뭐 풀세트 다 모으겠어요? 한 박스 가면. 몇 장이 이제 풀세트인지 모르겠는데. 이게 누구야? 아, 조수미. <laughs> 조수미 제가 또 멜트다운을 조수미 뽑았어요. 아, 눈물이 납니다 또. 마지막에 패트릭 유잉이었죠? Insert. 누구야? 모르겠습니다. 네, 패트릭 유잉 insert 나왔습니다. 엠브이피 더 에어, 에어인가? 뭐야? 뭐야? 네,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조수미 슬프죠. 네, 조수미 슬프죠. 야, 코비 형 안 나왔죠? 이번 박스에. 코비 형 나와야 되는데요. 네, 조던 thank you. 이건 한 팩에 조던 한 무조건 한 개씩 나오네. 누구예요? 모르겠다.
아, 이, 이 팩도 좀 망팩 느낌이 납니다. 우와, 코비 안 나옵니까? 어, 이것도 나왔네. 그러니까. 로드 스트릭랜드. 로드 스트릭랜드도 한때 좀 센세이셔널 했던 선수인데. 글렌 라이스. 실버 그 시그니처로 나왔어요. 야, 요 카드. 센터링 망했어요. 완전히 저 치우쳤네요. 맞죠? 안타깝습니다. 아, 실버 시그니처인데. 이 선수를 탁 좀 뚫어줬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요. 자, 이제 두 팩 남았습니다. 마지막까지 빅 히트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아, 코비 나오죠. 공공 박스인데 왜 코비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코비가 없을 리가 있습니까? 근데 이렇게, 이렇게 안 나오다니. 아, 이거 감자형 <laughs> 션 캠프 감자형 인서트네요. 그랜트 힐. 아, 그랜트 힐 애매한데. 그렇죠. 와, 이제 한 팩 남았는데 코비 형 구경도 못 해봤어요. 어, 코비 형의 평가라도 봤으면 좋겠네요. 어, 이거 완전히 붙었어요. 근데 어, 완전히 붙었나? 이 카드가 좀 두껍네요. 붙은 거 아닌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붙은 카드네. <laughs> 네. 루키인데 모르겠어요. 제리 스택하우스. 제리 스택하우스. 오, 샤킬 오닐. 와. 코비, 코비 형 못 보고, 코비 형 봐야 되는데 오닐만 두 개 나오네요. 한 팩 남았죠? 한 팩 한번 기대해 봅시다. 네. 래리 존슨. 아까 이거 감자형이었죠? 감자, 감자형. 야, 이 인서트 상당히 고확률은 아닌 것 같지만 한 팩에 한 장씩 나오는 거 보니까 그래도 괜찮습니다. 자, 마지막 팩인데 제발 빅 히트을 기억하면, 기원하면서 이거는 이제 스포 안 하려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까볼까요? 오, 조단이다! 조단! 조단 인서트 확정이네요. 마지막 거. 아, 아까 그, 그, 그거랑 똑같은 인서트네. 아, 코비. 코비를 한 번 더 기원해 보겠습니다. 코비 형 나와주세요.
엠제이 Exclusive. 이건 뭐 한 열 장 넘게 나왔어요. 마지막에 어떤 insert가 있는지. 아, 이거 코비를 구경 못 해보나요? 갑니다. 크리스 멀린 엠제이 Exclusive 또 나왔어요. 야, 이건 한 박스 까면 이거 풀세트 모으는 건가 봐요. 네. 좋습니다. 조단 박스네요. 원래 엠브이피에 조단이 많이 나오는 건가? 오, 이야! 아까랑 다르죠? 우와, 이거 네, 멋집니다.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뿜 뿜. 네, 딱 한 시간 동안 빡보했네요. 요거 이렇게 잘 모시고. 아, 이거 정리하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코비가 안 나왔어요. 아, 근데 요 엠브이피 요 insert는 상당히 예쁘죠. 네, 이거 모시고요. 요게, 요게 아마 히트인 것 같아요. 와우. 디원. 요거 무슨 히-, 무슨 그 insert인지 제가 편집할 때는 알려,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몇 분 보셨죠? 삼십 명, 삼십 분이나 보셨네요.